또 병화는 이 사교적이고 또 그 친화적이고 자신만만하고 그런 대신 좀 오지랖은 좀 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천간 이야기 또 한번 하겠습니다. 바로 이 병화 사주가 되겠습니다. 사주 내에 병화가 들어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저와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병화는 양이고 하늘의 태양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유일무이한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태양과 같기 때문에 항상 밝고 명랑하고 공명, 공명정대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세상 속이 드러나고 악행도 뿌리 뽑은, 뿌리를 뽑으니 봉사와 희생의 어떤 그 아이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병화는 뭐 병인, 그 병자, 병술, 병진, 병신, 병오가 병화 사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 병화는 적극적이고 활달하고 꿈과 포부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말을 잘하고 표현력이 좋으며 예의가 바르고 열정적이고 눈치도 빠른 것이 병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화를 잘 내고 불같은 성격이다, 다혈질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그 뒤끝은 없다 이렇게 봅니다. 또 병화는 이 사교적이고 어떤 그 친화적이고 자신만만하고 그런 대신 좀 오지랖은 좀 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공평하고 공익적이고 질서와 단결을 원하는 것이 바로 이 병화이고, 또 예의를 지키고 엄격한 것이 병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명백백한 것을 원하고 억울한 것은 정말 죽어도 못 견디는 것이 바로 이 병화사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융통성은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분위기에 가끔 잘 편승을 하거나 그 자기 주장이 또 너무 강해서 어떤 그 남을 무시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그 집착이나 소유욕, 이런 소유욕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고, 이기적이고 조급하거나 흥분을 잘하는 것이 바로 이 병화일주가 되겠습니다. 병화일주는 어떤 그 형식, 그 다음에 예의, 뭐 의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이고, 당당하고 어떤 그 자신감이 넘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 을목에서도 뭐 잠깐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말이 좀 많은 것도 병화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병화사주는 열심히 본인은 일을 하는데 그 어떤 그 실속은 남이 챙기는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화사주는 그래서 어떤 그 실속보다는 외향에 치중하는 편이고, 또 뭐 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인사를 잘하고 굉장히 예의 바른 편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그 위계질서나 이런 것들을 잘 지키고 충성하고 시키는 일은 아주 깔끔하게 최선을 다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병화사주는 이 관심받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또 칭찬에는 굉장히 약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화사주를 친구나 직원이나 뭐 함께 한다면 칭찬을 해주면 병화사주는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병화사주는 이 명품을 너무 좋아하거나 또 옷의 외모에 신경을 너무 많이 쓰고 무조건 멋있어야 되고 비싸고 사치하고, 그래서 폼생폼사가 이 병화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뭐 심하면 순허래 허식 덩어리가 병화사주다 이렇게 음, 풀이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병화사주는 이 누구나 여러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비밀이 없고 솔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비밀이 또 있어도 쉽게 탄로나기 때문에 항상 침묵은 금이다. 이게 병화사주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포부는 크지만 이 실속이 좀 부족하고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외형만 화려하니까 허영과 사치를 부릴 수 있어 주의하시는 것이 병화사주가 되겠습니다. 생각은 잘 하지만 실증을 좀 빨리 냅니다. 그래서 끈기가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열심히 해서 하던 일에 성공을 하는 것이 병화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지랖이 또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참견하고 또 들쑤시고 다니게 되죠. 그렇지만 어떤 문제가 크게 발생하면 슬쩍 뒤로 물러나 발을 빼는 것이 바로 병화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뽐내고 자랑하지만 그 꿈이 꿈만 너무 커가지고 잘못하면 허세에 허명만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병화는 어떤 그 화끈한 성격, 또 어떤 당당함, 활기차다, 자신감이 또 넘친다, 활동력이 굉장히 강하다, 사교성이 좋다, 그리고 친화적으로 항상 여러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배짱이 있고 또 허세를 잘 부리고 대장의 어떤 그 기질의 리더십을 갖추려고 하는 것이 병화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병화사주는 이 어떻게 보면 명랑하고 또 활발하며 쾌활하다. 그래서 급하고 활동성이 강하고 외형적이고 또 직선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신을 포장을 해서 더 화려하게 뽐내고 솜씨를 발휘하는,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이 병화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속마음은 항상 계산적인 것이 병화입니다. 이 병화, 병화, 병, 병이 사주 내에서 둘이 공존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어떤 그 광역적인 세계적인 그런 역마에 해당이 됩니다. 뭐 역마 살도 되겠죠. 그래서 국내외를 내 집처럼 드나들고 명예를 얻고 항상 이목에 집중을 받는다, 이렇게 병화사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병과 병이 사주 내에 같이 공존하는 경우. 그래서 이 병화가 그 굉장히 급한 것이죠. 이런 것들이 중화가 잘 안 되면 이 성격이 굉장히 까탈스럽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병화가 또 임수를 만나게 되면 세상에 빛이 될 수가 있고, 또 병화가 너무 많으면 까다롭고, 그 다음에 이 잔소리도 많아지는 것이 병화가 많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 병화는 그래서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다, 이렇게 보고 보고 감초 같은 그런 역할을 항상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교성도 좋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 이 병화사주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병화사주 역시 오르면, 사람이 이 명예나 재물이나 모든 것이 오르면 반드시 내려오게 되는 것이 이치이기 때문에 병화사주는 예의와 겸손을 항상 지키고 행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병화는 이 성장과 번영을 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봉사, 그 다음에 교육, 뭐 의료, 이런 것도 다 봉사가 되겠죠. 복지, 그 다음에 정치가, 그 다음에 언론인, 그리고 뭐 명예, 언론, 아까 얘기했죠, 언론인, 예, 군인, 그리고 경찰, 검찰, 뭐 이런 자신을 빛내는, 또 그 다음에 어떤 그 방송, 연예, 홍보, 뭐 출판도 되겠죠, 발명가, 이런 것들, 이런 그 업종에 종사를 하면 이 그 소질을 잘 발휘를 하고 그 오랜 또 그 성공도 뭐 이룰 수 있는 것이 이 병화사주의 어떤 그 직업적인 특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병화사주의 여성들은 의외로 이 능력이 있는 커리어 우먼으로 이 가장의 역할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더 자세한 이 병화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그 일주에서도 전부 뭐 병인일 무슨 일에서 일주에서도 병화의 일주를 다시 또 풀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사주 내에 이 병자, 병자가 들어있는 이 분들은 뭐 일지를 포함해서 년지 월지도 다 되겠죠. 그래서 병화가 들어있는 분들의 어떤 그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병화가 있으신 분들은 쭉 읽어보시고 다음번에 또 계속 올려드릴 일주, 일지운에서도 병화일지의 일주의 운도 참고를 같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병화일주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